네, 안녕하십니까 검사님.
예, 안녕하세요.
네, 검사님, 제가 또 검사님께 설명을 해달라고 요청드릴 게 뭐냐면, 사실 확인서 작성 방법은 또 인터넷에 많이 나와 있는데 뭐 꿀팁이라던가 주의사항 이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작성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십시오.
예. 사실 확인서는 말 그대로 사실을 확인해주는 그런 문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원래대로 하면은 수사기관이나 법원에 가서 뭐 진술이나 증언을 해야 되는데 시간적인 여유가 없으니까 이제 하는 건데요. 그건 통상적으로 보면 한쪽 당사자가 이제 부탁해서 써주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는 사실 확인서는 한쪽에 치우칠 그런 우려가 많죠. 그래서 사실 확인서의 어떤 내용이 진짜 그런 사실이 있는지 좀 애매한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확인서를 쓸 때는 객관적인 사실만을 써야 됩니다. 주관적인 뭐 견해나 이런 게 아니고 사실 확인을 하는 거니까. 그리고 중요한 게 사실 확인서를 내가 써서 누구한테 줬다, 줬는데 그 사람이 이제 수사기관이나 법원에 제출했으면 특히 수사기관인 경우는 이제 물어봅니다. 이러이러한 내용이 맞느냐. 그리고 전화로 물어보는데 그걸로 좀 미비한 경우는 직접 수사기관에서 이제 부르죠. 와서 진술 좀 해다오. 이렇게. 그러니까는 거기 사실 확인서에는 연락처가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근데 어쨌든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경우에 따라서 만약에 그 사실로 인해서 상대방의 혐의가 인정돼서 이제 재판을 받게 된다면 법원에서 이제 증인 신청을 하게 됩니다. 증인으로 나가면 또 이제 위증죄 처벌받는 그 선서 있죠. 이제 선서하고 증언하게 되는데 그때 만약에 거짓말을 하게 되면은 위증죄로 처벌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사실 확인서를 함부로, 그러니까 내가 진짜 그 아는 사실을 그 사실대로 하지 않고 만약에 한쪽에 부탁을 받고 거짓으로 막 확인을 했다든지 이렇게 되면 나중에 위증죄로 처벌될 수도 있으니까 그걸 유의하셔야 됩니다. 괜히 남의 분쟁에 휘말릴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되고, 전에 내 수사할 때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떤 교통사고인가 그런데 어떤 목격자로서 뭐 또 사실 확인서 세 명인가 네 명이 이렇게 사실 확인서를 제출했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전부 다 똑같은 컴퓨터로 똑같은 걸로 출력이 돼 있길래 이거는 누가 봐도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떻게 이렇게 출력이 똑같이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불러서 확인을 했죠. 했더니 하는 얘기가 사실은 내가 이러이러한 사실을 경험한 게 아니고 이쪽에서 부탁한 사람이 이러이러한 사실을 좀 그 확인서에 좀 서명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대충 읽어보니까 뭐 특별히 틀린 게 없어가지고 그냥 서명을 해줬을 뿐입니다. 이렇게 전부 다. 그래서 이제 그거는 별로 그 사실 확인서 자체가 별로 신빙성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간혹 있으니까 하여튼 잘못하면 남의 분쟁에 휘말릴 수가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사실 확인서 쓰면서 내가 확인해주는 그 내용에 대해서 그게 어떤 객관적으로 진실하다는 걸 어떤 담보하기 위해서 어떤 뭐 첨부 서류 같은 게 있으면, 객관적인 그런 자료 같은 게 있으면 사실 확인서에 그런 걸 첨부하게 된다면 어떤 사건 해결하는데 중요한 어떤 단서가 되니까, 예, 그렇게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럼 방금 그 사람은 위증죄로 처벌을 받았나요?
아, 위증죄가 되려면 반드시 법원에서 이제 그 거짓 증언을 하게 되면은 위증의 벌을 받겠습니다. 이게 선서를 해야 됩니다. 예, 선서를 안 한 경우에는 위증죄로 처벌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냥 훈계만 하고 돌려보내셨나요?
예, 그렇죠. 예, 다음부터 조심하라고.
그럼 사실확인서도 기재 방법은 육하, 육하 원칙에 의거하여 쓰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검사님, 그 사실확인서에 대해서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시청자분도 혹시 쓰시게 된다면 주의사항 잘 알아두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